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걸 함께 나누겠습니다. 비판은 공동체 안에 있는 연약한 형제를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대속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바른 이해를 통해 공동체가 화합해야 합니다. 믿음 안에서 각자 내린 결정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은 믿음의 형제, 특히 연약한 형제 앞에 장애물을 놓는 것과 같습니다. 음식 자체는 중립적이므로 속된 것이 없습니다. 누군가 그것을 속되게 여긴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 음식이 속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업신여기고 판단하여 연약한 형제를 근심하게 만든다면 판단하는 사람에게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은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고 강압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고 참아줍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형제를 사랑으로 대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강한 자나 약한 자 모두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따라 서로 행하지 않으면 공동체에 심한 해악을 끼칩니다. 각자 고백하는 진리와 자유가 형제를 해하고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음을 인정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함이 누군가에게 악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항상 경계하여 지혜롭게 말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진리가 아닌 문제로 의견이 갈릴 때 판단하는 기준은 늘 하나님 나라 원리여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전체를 통해 선포하시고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 나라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부차적이며 성령님 안에서 칭의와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것이 본질입니다. 이 원리를 따라 주를 섬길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습니다. 음식을 먹는 일과 관련해서 하나님 나라 원리는 화평과 덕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음식 문제로 하나님이 세우신 믿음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지혜로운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인 고백과 공적인 행위를 구분하여 자기 고백을 기준으로 형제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고백과 주장이 믿음의 공동체를 쥐고 흔들면 믿음을 따라 행하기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의 공동체를 온전히 이끌어 가시도록 더욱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 원리에 따라 든든히 서 있게 되도록 힘쓰시길 바랍니다. 오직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